안녕하세요. 역시나 제 전용 오케스트라 연주하는 짹짹이들과 이른 아침 한번 담아봅니다. 이사 할머니 플립바이솔이에요. 제가 오늘은 여기 지금 화면에 비치는 이쪽에 분홍 비덴스 뽑아내려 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아무리 이뻐도 지금 이렇게 경관을 이게 아무리 저는 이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쁘긴 이쁜데 이게 제일 신참이 지금 여기에 햄하고 고참들을 다 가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저기 드래곤, 흑앵초, 이 지금 이렇게. 그래서 아무리 봐도 딱 보면 제가 보던 그 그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지금 뽑아내서 저쪽 항아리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이런 거 갖고 처음 이 거리, 거치대를 해보는 거라 이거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음, 이게 엄청 세력이 좋아요. 이거 똑같은 비덴스인데 얘도 얘네들 같이 이렇게 아래로 깔릴 줄 알고 심었더니 아, 얘는 키가 너무 커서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이 제 성격상 안 되겠어요. 음, 새끼가 그냥 이거 보세요. 이렇게 커요. 엄청 크죠? 키도 크고. 그래서 여기 이제 키 작은 애들도 잔잔하게 깔리게 해줘야 되겠어요. 아유, 아주 그냥 속이 더 시원하네. 뽑아보니까 얘도 좀 잘라줘야 되고, 이 비덴스도 이 지금 중점으로 이 하얀 비덴스들을 여기다 키워보고, 여기 지금 키 작은 애들로 옮겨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쟤네들을 키워보려고 그럽니다. 딱 뽑아내니까 속이 시원하죠? 어때요? 훤하죠? 지금 저기 지금 우리 흑양초하고 이 드래곤 이 왕구참 언니들이 아주 그냥 저한테 잘했다고, 어머 언니 잘하셨어요 그럽니다. 예쁘죠? 보세요. 이렇게 딱 쟤네들을 뽑아버리니까 여기 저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또 다른 거 뭐를 딱 키를 안 가리는 거를 지금 제가 또 다시, 아니면 저기 하얀 비덴스가 키우든지 아니면 짧은 애들을 또 채워주든지. 아이고 우리 저 참새들, 우리 짹짹이들이 아주 맞답니다. 어머님 말씀이 맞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지금 비덴스를 뽑아서 그냥 또 쟤네도 예쁘니까 무시하면 안 되죠? 아이고, 우리 여기 와, 와인 크로바 오늘 아침에 찍으니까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예쁘죠? 천인국도 빵꾸 돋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뽑아서 여기 갖다 놨어요. 제가. 지금 제가 여기 이 항아리 제가 많은 진짜 꿈을 안고 여기다가 채송화를 심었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채송화들이 다 녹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얀 채송화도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뽑아서 좀 잘라가지고 땅에다가 땅내 마트라고 심어주고 이 비덴스를 이 단지다가 심어주려고 지금 작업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 제가 얼굴이 안 나오고 찍은 거지. 이건 한번 해봅니다. 이게 채송화를, 아유, 이거 지인이 보내준 건데 이거 아까워서 땅에다가 살려야 되겠어요. 여기서 아무래도 애들이 다 녹아버릴 것 같아요. 뭐가 지금 이 서방님이 흙을 채송화는 아무거나 잘 된다고 해달라고 그랬더니 흙 그냥 대충 하라고 그랬더니 뭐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이 채송화들이 여기서 안 맞는 건지. 뭐 옮겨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런 데서 못, 애들이 적응을 못하면 한번 옮겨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본 결과. 근데 여기 지금 흙이 우리 서방님이 아, 저기 흙으로 해놨네요. 하늘. 그래서 일단 비덴스를 뽑아주고 여기서 아주 한, 한 포토가 이렇게 컸습니다. 제 얼굴이 안 나와야 될 텐데. 이렇게 잘 심어주고 여기서는 좀 애들이 늘어져도 이 항아리가 높으니까 키가 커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주고 제가 지금 미리 요 마사스킨 흙을 한 바가지 퍼왔어요. 이렇게 채워주고 아무리 니네가 예뻐도 그렇게 선배들을 이렇게 차고 오르면 안 되는 거란다. 알았지? 여기서 이제 겸손하게 살거라. 여기서 너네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아, 여기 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키가 크니까. 아, 거기서 안 맞더니 여기 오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가 맞네요. 그래서 이제 이 채송화는 뚝뚝 잘라가지고 깔끔하게 해서 여기 밑에다 땅에다 이제 꼽아줄 거예요. 아이고, 제가 어쩌다 보니 나이를 먹어서 이렇게 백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매일 이렇게 구실 삼아서 이런 거 하고 삽니다. 여기다가 이 땅에 있는 애들 제가 한번 잘라줬더니 엄청 키가 짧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얘들 또 묻어주고 땅에 다시 잘라서 묻어주든지. 좀 위에를 좀 따서 묻어줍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비덴스. 여기서 얘네가 이제 자리 잡고 어우러지면 괜찮겠죠? 여기는 항아리가 키가 크니까 저기는 키도 작은 데다가 얘들 키 큰 애들을 심어. 이렇게 키가 크는 애인지 몰랐어요. 처음 키워서. 작은 포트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성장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채송화는 여기 묻어줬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저번에 잘라서 묻은 애들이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나와요. 봐서 얘들도 비 한 번 맞으면 잘라줘야 되겠어요. 여기 지금 바늘꽃도 제가 지금 구입만 해놓고 아직 못 심어주고 있습니다. 얘를 지금 여기다가 심어줄까 지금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있어요. 어때요? 분홍 비덴스 예쁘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환해졌어요. 지금 다소 허전하긴 이제 또 이따가 뽑아내니까 허전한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여기 뜰이 좁아서 질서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너무 혼자 성장하는 애들은 좀 진정을 시켜줘야 돼요. 여기 이제 나중에 또 예쁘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화태떡쑥을 심어볼까 지금 제가 생각 중입니다. 키 안 자라는 애들, 밑으로 딱 깔리는 애들.
아유, 이렇게 한번 온 김에 한번 찍어볼까요? 담아볼까요? 이 화태떡쑥들은 이렇게 조금만 남겨놔도 이렇게 성장이 좋아요. 그리고 일단 땅으로 깔리니까 이렇게 많은 애들이 사는 집에는 너무 막 혼자 튀는 애들은 안 되겠더라고요. 아유, 이거 보세요. 우리 연화 씨도 예쁘죠? 지금 바위솔들이 이제 가을바람이 살살 어루만져 주니까 생글생글도 웃어요. 그렇게 뭐 웃음을 잃었던 애들이. 여기 이제 아케라덤도 비 지금 한 이틀 왔거든요. 비 맞고 막 생글생글하죠? 또 이런 면이 있어요. 이 뜰에 여기 화태떡쑥도 보세요. 비 맞고 그냥 많이 살아났죠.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화태떡쑥을 참 이 자태를 좋아해요. 겸손하게 늘어지면서 예쁜 애들. 얘들도 지금 탁 관심 있고 예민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들이 좀 높였어요. 푹 들어갔었는데 제가 맨날 이거 그냥 우리 서방님한테 아유 이게 쑥 들어가 갖고 저 늘어진 애들이 제대로 예쁜 물 발산을 못해서 얘기했더니 언제 우리 또 우리 서방님 장사 힘이 장사예요. 저 혼자 들어서 높였습니다. 높이니까 훨씬 이 늘어짐이 더 돋보이고 예뻐요. 저 분꽃은요 이따가 이제 아직 펴 있네요. 얘들은 밤에 피는 꽃이에요. 희한하네. 밤에 피는 꽃. 이름이 양화도 아닌데 분꽃인데 밤에 핍니다. 이게 지금 아직 이른 아침이라 피어 있는 거 이따가 이제 낮에는 또 딱 오물이더라고요. 참 이 꽃도 키우다 보니까 애들이 성격이 다 가지각색이에요. 우리 요 국화 아유 봉우리 많이 나왔죠? 제가 이렇게 맨날 키워도 이 색깔이 무슨 색이 기억 못합니다. 기대됩니다. 이거 보세요. 비덴스 싹 잘랐더니 이렇게 속이 꽃이 필지 안 필지 그거는 제가 얘네들하고 아직 완전히 대화 소통을 못해서 모릅니다. 그래도 이 모습도 너무 예쁘죠? 비 맞아서 더 예뻐졌어요. 송알송알. 요 우리 분홍 토풀도 그 봄에 아니 저 여름에 처음에 필 때보다는 아니지만 꽃잎은 작은데 아이고 이 모습도 예쁘죠? 이게 계속 이렇게 꽃 핍니다. 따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저 바깥쪽으로 꽃이 많네요. 지금 여기 아기자기한 요 바위솔 동산에도 이제 가을이 오니까 어 예뻐졌죠? 좀? 캄파눌라도 다시 꽃이 폈다가 지금 진, 진 상태입니다. 이거 보세요. 나름대로들 예쁘죠?
이제 웃어요. 우리 소들이, 소리들이 그냥 울상이었던 우리 소리들이 웃습니다. 웃는 모습이 보이죠? 아유, 방글방글하죠? 빵긋빵긋합니다. 시원해서 살만하대요, 이제. 우리 이 자하라 백일홍도 예쁘고, 제가, 제가 오늘은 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혹시 기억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유치님들 계실지 모르지만 여기 바위솔들이 다른 애들이 엄청 많았었죠. 그래갖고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여름에. 그래서 제가 키우다 보니까 이 삼색 애들이 깔끔하고 여름도 잘 견뎌요. 그리고 여기 지금 화분을 제가 옛날에 거금 주고 이게 산 건데, 이게 말하자면 나무 분경, 나무 심는 분경이에요. 근데 제가 이 화분 자체가 이뻐가지고 이렇게 바위솔을 하는데 해마다 이상하게 바위솔들이 여름에 여기서 못 견딥니다. 그리고 올해는 또 그늘막을 서방님이 늦게 해줘가지고 안 해줘가지고, 그래서 제가 걔네들을 현찮은 애들 다 뽑아서 포토로 옮기고 저기 요양소에다 갖다 넣고 중환자실에 다 갖다 넣고서 이 삼색비를 제가 구월 중순인가 심어준 것 같아요. 우리 집 제일 모범생들. 근데 벌써 이렇게 보세요. 애기 달고 애기 나오는 거 보세요. 여기 우리 연화씨들은 살짝 가을이라 가을물이 살짝 들었을 뿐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큰맘 먹고 여기다 삼색을 다 그냥 아무 다른 종자 안 섞고 삼성, 삼색비만. 우리 집에 삼색비 애기들이 배출을 많이 하잖아요. 나눔도 많이 했는데도 많아요. 이 애들이, 얘네들이 그렇게 모범생이라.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삼색만 빽빽하게 이렇게, 얘들 이제 몸 키우면 빽빽하면 예쁘겠죠? 지금도 예뻐요. 제 눈에는. 이 비 맞고서 더 이뻐졌어요. 애기들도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지금 여기도 우리 연화씨 있고, 여기 지금 우리 좁으니까 담벼락 밑에 우리 담벼락 여기 벽, 집 벽, 벽 아래로 이렇게 있는 제 또 우리 집 뜨락정원의 모범수, 모범생들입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오래 살고 있는 이 나무도 여기 보면은 아주 그냥 여기 양지꽃이 꽃이 엄청 이뻐요. 얘, 얘는 좀 수입종 같아요. 우리 토종 양지는 아니에요. 근데 꽃이 엄청 많이 핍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자리가 부족하니까 지금 저 비덴스도 치워졌지만 여기도 보세요. 아, 여기 은행접합나무 저쪽에 바위솔 틈새에 있다가 이제 올해 여기로 옮겨줬는데 연화 때문에 집을 바뀌었는데 이리 오니까 여기가 조금 햇빛이 덜 드는 데거든요. 담벼락 밑이니까. 아주 잎새가 이렇게 예쁩니다. 꽃 없어도 얼마나 예뻐요. 충분한 존재감이죠?
에휴, 이렇게 싱그러워요. 여기가 지금 아직 물들기 전이니까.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우리 막 나가는 풍경이 다 가렸습니다. 얘네들 키 큰 애들을 여기다 앞에다 갖다 놓고 이래요. 많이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어쩔 수 없습니다. 별 방법을 다 취했는데 얘 지금 요 뒤에 풍경이 양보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얘들은 이렇게 위에 꼭대기가 예쁘니까. 이거 보세요. 참, 오랜 세월 진짜 이십 년? 그냥 처음에는 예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예쁜 거예요. 이거저거 꼽아가지고. 여기도 지금 이 건양 온나무가 그런데 지저분해서 제가 싹 잘라버렸어요. 우리 서방님이 잘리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도저히 참다 못해서 이파리 다 잘랐습니다. 제가. 그런데 새로 나오면 더 이뻐요. 그 무성하게 둘 필요가 없어요. 보기 싫은데. 이게 싹이 나오면 예뻐요. 그래갖고 이제 가을에 또 물든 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보세요. 이게 이 와송은 이 자생종 와송 아무데나 그릇이 찍으면 적게 크면 크게 아주 순둥이들 순둥순둥. 제가 지금 저기 어디 빈자리에 또 와송을 많이 심어야 되는데 지금 맨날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바빠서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컨디션이 안 따라줘서. 이제 구월이 가고 시월 들어서니까 좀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이런 거 이것저것 만져봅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담벼락 밑에 이렇게 싱그러운 애들이 있어요. 이 나무들. 여기도 이렇게 둘이 여기 다 이렇게 백, 백리향 꽃피고 아주 푸름으로 예쁜 짓 하고 있는 백리향과 이 마삭, 이걸 보고 뭐 무슨 마삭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이 마삭도 엄청 오래됐어요. 이렇게 아우 이렇게 순한 애들이 좋아요. 그냥 별 타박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항상 이렇게 싱그러움으로 지켜주는. 여기는 진짜 모범생들만 있어요. 우리 서방님 옷을 이렇게 나무통어리를 주워다가 어울리죠? 이파리하고 이 나무 밑동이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항상 이게 바라보면 싱그럽습니다. 이제 얘는 얘 이 마삭은 여기 화장실에 들여놔요. 겨울에. 혹시 몰라서. 이게 에헴 이게 소사나무 이제 앞으로 한 십일월쯤에 빨갛게 진짜 환상적으로 물들 우리 집 이 나무 그릇 중에 제일 어르신입니다. 소사나무 아주 빨갛게 물들어요. 아이고 우리 짹짹이들 역시 이 이서 할머니 영상에는 우리 저 짹짹이들이 보배입니다. 아이고 이쁜 새끼들 오늘도 감사하구나.
아이고, 엄니가 깎아라도 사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오늘 제가 또 아직 해 뜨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이게 우리 담벼락이에요. 우리 집 안채 본채 담벼락에. 어떻게 해서 좁으니까 하나씩 갖다 놓다가 또 없으면 여기다 또 가, 자리 없으면 또 갖다 놓고 하다 보니까 올해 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또 늘어, 이게 두 개가 늘었습니다. 또 저기 저 톱은 그렇다고 이렇게 살아요. 우리 좁은 뜰이라. 오늘도 아이고 우리 저 짹짹이들 보세요. 우리 제 친구님들 어디서든 어디서든 오늘 그냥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많이 웃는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